육 번 홀 파포 육십사 미터.
왼쪽으로 치고 싶어요.
왼쪽으로.
그 사람 왼쪽에 가는 사람 쪽에 그 치고 치고 있는 분 그쪽 사이
예. 예, 예. 파포다. 요는 버디 할 수도 있겠다. 길이상 보면. 버디 한번 해봐. 아직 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전에는 이렇게 기다리면 초보가 스윙도 연습하고 이렇게 하지만 요새는 아예 그냥 조금만 딱 서가지고 대기하고 있네.
네, 안전을 더 중요시하고 있어요.
<laughs> 왼쪽 보긴 봤다.
돌아갑니다. 돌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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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올라갔나?
그 돌아간다.
아, 좀 짧다. 뻘뻘.
들어가라.
오, 나이스. 아!
아이고, 안 돼.
쳐라. 쳐서 넣어보라. 아, 안 되더라. 참, 니거 튕기더라.